코리아 당구학교에서 학생 꿈너머와 여성분 또는 성인 초보자분들을 위해 무료 레슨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선착순으로 받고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며 신청하실 분은 아래 전화로 신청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진선생입니다. 오늘은 삼 쿠션 입문자나 초급자 분들께서 원쿠션 지점을 더욱 쉽게 찾을 수 있도록 비티에스 진선생의 평행이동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옆돌려치기와 앞돌려치기를 평행이동으로 공략해 보겠습니다. 먼저 옆돌려치기부터 시작해볼까요? 저번 시간에 했던 평행이동을 보셨다는 가정하에 중복된 내용은 간략하게 진행할 테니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은 좌측 상단 박스를 클릭해주세요. 먼저 평행이동으로 무회전 위치를 잡아보겠습니다. 출발과 도착, 중심에서 코너로 연결하시고 출발까지의 거리만큼 코너에서 같은 거리를 이동시켜줍니다. 여기서 회전을 쓴다면 영 점 이 포인트 간격으로 one tip을 추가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중에서 어디로 쳐야 좋은지 고민이 되신다면 먼저 자연스럽게 스트로크 했을 때 무회전 위치까지 보낼 수 있는지부터 파악합니다. 절반 두께를 쳐서 사십 도의 분리각으로 진행하면 무회전 위치까지 가능하겠네요. 회전을 쓰지 않기 때문에 두께 겨냥 및 원쿠션 보내는 것에 미스 확률이 적습니다. 이번엔 two tip 위치를 보내려고 합니다. 이십 도의 분리각으로 가야 하니 팔분의 이를 쳐야 하는데 회전을 주다 보니 두께 겨냥도 쉽지 않고 스트로크도 신경 써서 해야 합니다. 더 얇고 더 많은 회전을 써야 하는 쓰리 팁 위치는 더욱 어렵고 미스 확률도 높아집니다. 먼저 무회전부터 쳐보겠습니다. 팔분의 사 두께의 중단 무회전입니다. 스트로크는 편한 길이로 부드럽게 나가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쓰리 팁 위치로 보내겠습니다. 회전을 세 개만큼 더했으니 두께를 세 개 빼서 치시면 되겠습니다. 팔분의 일 두께의 중단 쓰리 팁입니다.
이처럼 매우 예민한 방법이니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면 회전을 사용하지 않거나 적게 사용하는 것이 미스 확률을 줄여줍니다. 다시 평행이동으로 무회전을 먼저 재봤습니다. 무회전 위치로 보내려고 하니 부드러운 스트로크로는 보낼 수 없겠네요. 이럴 때는 보내기 편한 곳을 찾으셔서 그에 맞는 팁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영 점 이 포인트 더 가서 one tip 위치, 아직 불편해 보입니다. 영 점 이 포인트 더 가보니 절반 두께로 치면 편하게 갈 수 있어 보입니다. 팔분의 사 두께의 중단 two tip입니다. 이처럼 무회전 위치로 보내기 힘들 때 회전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배치도 절반 두께로 편하게 보내는 곳을 보니 쓰리 팁 위치네요. 팔분의 사 두께의 중단 쓰리 팁입니다. 평행이동이 쉬워지면 지금같이 먼 거리도 가능합니다. 이번엔 맥시멈 위치가 편하네요. 팔분의 사 두께의 맥시멈입니다. 연장되는 지점까지 쳐보겠습니다. 짧은 각 출발이므로 이것이 쓰리 쿠션 지점입니다. 이번엔 조금 얇게 쳐서 일 적구를 코너로 보내려고 합니다. 팔분의 삼 두께의 중단 two tip입니다. 이번에는 앞돌려치기를 평행이동해서 무회전 위치를 잡아봤습니다. 지금처럼 원쿠션이 단쿠션에 먼저 맞는 경우에는 영 점 사 포인트당 one tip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영 점 사 포인트에 one tip, 영 점 팔 포인트에 two tip, 일 점 이 포인트에 쓰리 팁, 일 점 육 포인트에 맥시멈입니다. 이번에도 무회전 위치까지 편하게 보낼 수 있겠네요. 팔분의 사 두께의 중단 무회전입니다.
테이블 컨디션에 따라 짧게 빠진다면 상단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방금 전 배치에서 이적구가 한 포인트 이동되었습니다. 이번엔 좀 더 길게 쳐야 하니 두께를 한 개 빼겠습니다. 팔분의 삼 두께의 중단 무회전입니다. 이번엔 투 팁 위치로 보내겠습니다. 팔분의 이 두께의 중단 투 팁입니다. 역시나 얇은 두께의 회전을 쓰면 어렵다는 점 잊지 마세요. 마찬가지로 편하게 보내려고 절반 두께의 분리각을 보니 one tip 위치로 가겠네요. 두께 회전이 바로 설정이 됩니다. 팔분의 사 두께의 중단 one tip입니다. 역시나 짧아지는 테이블이라면 상단 회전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방금 전 배치에서 한 포인트 기울었다면 회전을 한 개 추가하시고 반대로 기울기가 빠졌다면 회전을 한 개 빼면 되겠습니다. 팔분의 사 두께의 중단 투 팁입니다. 마찬가지로 테이블 컨디션에 따라 짧게 빠진다면 상단 회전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앞돌려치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일단 이 배치로 연습하셔서 두께 및 스트로크를 숙달하시면 더욱 가까운 거리는 쉽게 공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두 편에 걸쳐 평행이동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공식들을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수업 시간에 뵐게요.